한참 자라날 아이들이 먹을 음식이라면 꼼꼼하게 신경을 써야 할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부실급식 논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뉴스에서 이런 소식들을 접하게 되신다면 학부모님들께서, 부모님들은 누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네.
아예 이걸 국가라든가 지자체가 좀 관리해주면 어떨까. 사실 이런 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입니다. 충북 오늘은 후에서는 과연 이 센터는 어떤 곳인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주시 상당서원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현태선 센터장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상당서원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니까 상당도 있고 뭔가 다른 지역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네. 자, 우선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가 어떤 곳인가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는 어린이에게 급식을 제공하는 어린이집, 유치원, 그리고 지역아동센터 중에서 어린 영양사가 없는 곳을 대상으로 저희 센터 영양사가 방문을 해서 안전하고 위생적인 급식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곳입니다.
네.
네. 그런데 이것을 운영하는 주체가 어디인가요? 이거를 뭐 도에서 운영하나요? 아니면 국가가 운영을 하는 건가요?
네, 저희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이제 총 관리를 하고요. 그 예산은 국가와 지자체에서 지원을 받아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 영양사 고용이 의무인 줄 알았는데 어떤가요? 아닌가요?
예, 100명 이상의 어린이 급식소는 이제 의무 고용을 하지만 100명 미만인 경우에는 의무적으로 고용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예, 그래서 2008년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이 제정되었고요. 이 법으로 인해서 이제 2011년부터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가 각 지자체별로 이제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저희 상당서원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는 2012년 6월에 충북에서 최초로 설치되었고 충북대학교에서 위탁을 받아서 8년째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충북에서는 최초로 센터가 설치가 된 것이고요. 그렇다면 청주뿐 아니라 다른 지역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예, 현재 충북에는 총 13개의 그 센터가 있고요. 각 지자체별로 한 개씩 있고 청주에는 이제 어린이급식소가 어린이집이 많다 보니까 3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청주시 상당서원센터는 상당구와 서원구에 있는 어린이급식소, 그리고 흥덕청원센터는 흥덕구와 청원구에 있는 센터를 담당하고 있고요.
또 소규모 어린이집만을 전담하는 소규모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가 있습니다. 현재 저희 센터는 충북 지역의 거점 센터로서 13개 센터의 그 센터장과 직원들이 정기적으로 회의를 하면서 이제 식단을 함께 개발하고 식단을 공유하고 또 영양교육 자료를 함께 개발하고 하는 다양한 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 청주는 서원구, 흥덕구, 청원구에 다 있네요.
네.
이게 전국적으로도 그러면 이 센터가 다 있는 겁니까?
예, 현재 전국에는 219개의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가 있는데요. 아직 설치되지 않은 지자체도 있습니다.
아,
아까 말씀하신 게 100명 미만의 어린이집 또 유치원은 이제 영양사 고용 의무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렇다면 이 급식관리지원센터 서비스를 받고 있는 곳이 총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지금?
예, 현재 청주시에는 100명 미만의 어린이 급식소가 756개소가 있는데요. 그중에 97%가 저희 급식센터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97%가 지원을 받는다고 한다면 그만큼 뭐 도움이 되니까 받으실 것 같기도 하고 좀 궁금한 게 3%는 또 왜 안 받을까라는 <laughs> 궁금증도 조금 생기긴 하네요.
네.
네.
네. 네, 사실 그 몇 년 전에 한 어린이집에서 이 유통기한이 지난 식재료를 사용하기도 했었고요. 또 식재료 당일 시세에 따라서 이 가정에 보내지는 메뉴와 다른 음식이 나가기도 하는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전문 영양사가 없는 기관 같은 경우에는 관리 감독이 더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맞습니다. 예전에 그 어린이집에 부실급식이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이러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하긴 하셨습니다만은, 네, 우리 아이들이 자라면서 잘 먹고 커야 되는데 너무 부실해지면 이게 좀 문제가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식품안전관리 특별법을 근거로 이제 영양사를 고용하지 않은 어린이집이나 또는 이렇게 유아원에 이런 지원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급식관리 지원을 통해서 혹시 지금 영양사가 없는 어린이집에서는 관리가 어떻게 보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런 데를 좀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는 이제 매달 영유아의 연령에 맞는 식단을 개발하고 저희 식단과 레시피를 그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보급을 합니다. 그리고 원장님과 또 조리원들에게 그 식단대로 급식이 제공될 수 있도록 교육을 실시하고요.
네.
저희가 점심시간에 방문을 해서 실제로 식단대로 제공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적정량이 배식되고 있는지, 그리고 염도도 측정을 해서 싱겁게 제공이 되고 있는지 등을 이제 확인하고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거 어떤 모습인가요?
이것은 이제 위생이 잘 되고 있는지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지금 몇 분의 그럼 그 관리하시는 분이 몇 분 정도 계세요?
예, 저희 센터에는 14명의 영양사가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이것은 보존식 냉동고에 이제 그 냉동고 온도가 적정한지를 보고 있는 것이고요.
영양사분이 남자분이신가 보네요.
네, <laughs> 남자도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네, 이것도 이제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하고 있고 또 잘 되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피드백을 해드리는 사진이었고요.
이것도 무언가 확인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것은 적정량이 배식되는지에 대한 급식 사진입니다.
풍성하네요.
네.
네.
이렇게 급식 관리를 위해서 직접 현장에도 나가시면 좀 가서 바로바로 잘못된 부분도 확인하고 컨설팅도 신속하게 이루어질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지금 사진에서 본 것처럼 이제 식약처에서 배포한 위생안전 영양관리 체크리스트로 꼼꼼히 점검을 하고 있고요. 잘 되고 있는 것과 이제 미흡한 부분을 저희가 이제 알려드리고 그 개선 방안을 제시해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조리원이 조리할 때 위생복과 위생모를 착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식재료가 유통기한이 지난 것은 없는지, 그리고 식재료 보관 방법에 따라서 보관을 잘 하고 있는지 등을 확인하고 있고요. 조리원이 교체되는 경우에는 아직 잘 모르니까 이제 그 교육 자료를 가지고 신규 조리원에게 특별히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관리 지원이라는 게 한 번만으로는 많이 부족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래서 이제 20명 이하의 곳에는 곳과 지역아동센터는 1년에 4번에서 5번 정도 방문을 하고요.
네.
또 21명 이상에서는 연 6회에서 9회 정도 방문을 해서 저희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이렇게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을 이제 하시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급식관리 지원센터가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요.
음.
혹시 100명 이하의 어린이집에서 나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바빠 죽겠는데
음.
네, 네,
뭐 조그맣게 차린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거에 좀 번거롭지 않을까요? 이 영양사님이 파견돼서 도움을 준다고는 하지만 조금 번거롭고 귀찮다 뭐 이렇진 않을까요?
네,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또 처음에는 저희들이 방문한다고 했을 때 굉장히 거부감도 많으셨어요. 그런데 이제 8년째 운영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많이 이제 해소가 됐고, 또 원장님들이 아, 지원을 받아보니까 정말 좋다. 위생적으로나 또 영양적으로 더 우수한 급식을 제공하게 되었다 해서 더 좋아하고 계십니다.
네. 네. 그러면 어린이집을 방문해서 이렇게 지원하는 것 이외에 무슨 교육이라든가 이런 전문적인 프로그램들도 실시를 좀 하고 계시나요?
네, 회원시설의 원장, 또 교사, 조리원, 그리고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도움이 될 만한 위생교육과 영양교육을 계획을 해서 저희 충북대학교에서 그 강의실에 오셔서 교수님들이나 또 지자체 분들이나 또 전문가들에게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강의 장면 같습니다.
네.
네, 이것은 교사 대상으로 이제 교육을 하고 있는 사진이었고요. 이것은 원장 대상으로 어린이 편식을 어떻게 이제 지도하면 좋을까에 대한 교육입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직접 방문을 해서 교사들에게 교육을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이것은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저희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어린이 급식소에서 어떻게 급식이 되고 있는지를 이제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굉장히 바쁘시겠는데요, 지금.
<laughs> 예, 이것은 이제 실제 아이들이
아이들이 보이네요. 네.
네.
적정량을 먹고 있는지 또 적정량을 제공하고 있는지를 이제 보고 있는 거고요. 또 아이들에게 잘 먹으라고 이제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은 이제 그 골고루 먹어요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 편식하지 않도록이요?
네.
아이들에게 교육을 하고 있는 거고, 이것은 이제 아이들 대상으로 요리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우와, 귀여워요.
굉장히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입니다.
학부모 교육, 원장님 교육, <laughs> 어린이들 교육까지.
정말 다양하게 하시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지원을 받은 기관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 궁금한데요.
네.
어떤 얘기들을 합니까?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는 굉장히 꺼려했지만 이제 지원을 받다 보니까 그동안 몰랐던 그 위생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다. 그리고 법적으로도 이런 것들을 지켜야 하는 것을 이제 알겠다. 또 영양적으로도 아주 우수한 급식을 제공하게 되었다. 그래서 만족하고 있고요. 또 이제 원장님들이 조리원들에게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네.
네.
저희들이 가서 대신 해주니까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게 지금 보니까 <laughs> 물론 필요하긴 한데 어떻게 보면 조리원 선생님들께서는 또 막 만드느라고 바쁜데 와가 정말 이렇게 관리해준다고 하면 좋기도 하겠지만 좀 불편하기도 할 것 같은데 정말 그런 불편함을 좀 호소하진 않으시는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네. 네. 조리원들도 처음에는 본인이 관리하는 급식소를 저희가 이제 와서 본다는 것에 굉장히 이제 거부감도 있으셨는데요. 또 사실 조리원들은 급식소에서 혼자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그 업무에 대해서 대화를 나눌 상대가 없다가 저희 영양사들이 가서 이제 업무에 대한 애로사항이나 이런 것도 들어드리고 또 어떻게 관리하면 좋겠다라는 것도 알려드리니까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네.
또 저희가 연말에는 우수 조리원 시상을 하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돼서 더 열심히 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정말 좋은 지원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관리 지원 대상이지만 아직 가입하지 않은 곳 그 3%에 <laughs> 대한 궁금증이 생겨요. 이렇게 지원을 받으려면 지원 대상 기관이 신청을 직접 해야 하는 건가요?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의 지원 서비스를 받으려면 회원 가입을 하시고 이제 신청서를 내시면 되는데요. 센터 홈페이지에서도 가입하실 수 있고요. 저희 가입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이메일이나 팩스로 보내주시면 되고 또 자세한 사항은 센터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립니다.
가입의 부담을 느끼시면 미등록 급식소를 대상으로 진행하는 평가 인증 및 외부 기관 점검 대비 컨설팅을 받아보시고 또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떤 프로그램을 지원받는 것 같습니다. 교육이라든가 또는 영양 상태에 대한 또 정보 이런 것들도 지원받는데 실제로 물적으로 지원받는 것들도 있으신가요?
네, 저희들이 급식소에서 이제 아이들 급식을 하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물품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아까 위생복을 착용해야 된다고 했는데요. 위생복이나 위생모, 그리고 또 소독제라든가 또 예, 네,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앞치마 같은 것들도 지원을 하신다면서요?
네. 사실 뭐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뭔가 귀찮다 혹은 번거롭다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 지원 서비스를 꼭 받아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해주신다면요.
네.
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은 모든 부모님들의 가장 큰 바람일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려면 잘 먹어야 되는 것도 이제 당연한데요. 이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하루 종일 지내다 보면 그 아이들에게 무엇을 먹이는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다양한 식재료를 이제 먹고 편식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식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식사하기 전에 오늘 제공되는 음식이 무엇인지, 어떤 식재료가 들어갔는지 이런 것들을 간단히 얘기를 나누시고 식사를 시작하시면 아이들이 급식에도 관심을 갖고 또 친구들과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위생관리를 해드리는 대로 따라 하시면 이제 위생적으로 안전한 급식을 제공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또 부모님들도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제공되는 급식에 관심을 가지시고 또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곳에 어떤 그 급식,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에서 지원을 하나, 어떤 지원을 하나 이런 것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많이 좀 애를 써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충북 오늘은 후, 오늘은 청주 상당서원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의 현태선 센터장과 얘기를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